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매일 쓰는 인터넷 있잖아요. 만약에 그 작동 방식을 아예 처음부터 다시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오늘 바로 그런 흥미로운 기술, 스마트 큐빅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할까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거 한번 같이 생각해 볼까요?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인터넷, 뭔가 좀 불편하다, 어딘가 고장난 것 같다는 생각 혹시 해보신 적 없으세요? 아마 우리 모두가 한 번쯤은 느껴봤을 그런 답답함일 거예요.
네, 맞아요. 바로 이런 것들이죠. 생각해보면 내 데이터는 내 것이 아니라 왠지 거대 플랫폼의 소유 같고 검색창에 뭘 치면 진짜 정보보다는 광고가 먼저 뜨잖아요. 아이디랑 비밀번호는 왜 이렇게 많은지, 해킹 걱정은 또 어떻고요. 근데 진짜 제일 중요한 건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온라인에서 활동하는데 그게 정작 우리 자신한테는 어떤 실질적인 가치로 돌아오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바로 이 지점에서 스마트 큐빅이 아주 근본적인, 어쩌면 좀 도발적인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만약에 말이죠. 이 모든 걸 광고가 아니라 데이터가 가진 의미, 그리고 사람들 사이의 신뢰를 기반으로 완전히 제로 베이스에서 다시 설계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거대한 변화의 첫걸음이 뭔지 아세요? 놀랍게도 정말 사소하고 기본적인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바로 우리가 매일같이 복사하고 붙여넣는 이 웹 주소를 다시 상상하는 데서부터 말이죠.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차이가 확 느껴지시죠? 왼쪽이 우리가 알던 기존 인터넷 주소 URL이에요. 이건 그냥 정보가 저장된 서버의 위치를 알려주는 뭐랄까 단순한 좌표 같은 거였어요. 근데 오른쪽 스마트 큐빅의 semantic URL을 보세요. 주소 자체가 슬래시 빠른 점심처럼 정보의 의미랑 사용자의 의도를 담고 있어요. 이건 그냥 주소가 아니라 살아있는 정보 그 자체인 셈이죠.
이게 정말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이 주소는 이제 단순히 정보로 가는 길이 아니에요. AI에게 내리는 명령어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용자가 일일이 검색하고 고민하는 그 복잡한 중간 과정을 싹 건너뛰고 AI가 아, 이 사람은 빠른 점심을 원하는구나 하고 의도를 파악해서 최적의 선택을 바로 실행해 버리는 거죠. 단순한 정보 보여주기를 넘어서 행동의 시작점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스마트 큐빅이라는 시스템이 대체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시죠? 이건 좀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하나의 살아 움직이는 디지털 도시에 한번 비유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 멋진 디지털 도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도시 전체의 사람과 상점, 서비스를 쫙 연결하는 거대한 신경망이 바로 스마트 큐빅이에요. 그리고 이 도시의 모든 걸 지휘하고 운영하는 시장님, 즉 두뇌 역할을 하는 게 MEIP고요. 우리 각자의 활동이 자산으로 차곡차곡 쌓이는 나만의 집이 바로 메타큐빅입니다.
그리고 도시가 활기차게 돌아가려면 돈이 돌아야 하잖아요. 참여를 가치로 바꿔주는 경제의 심장, 그게 바로 리워드 큐빅이죠. 마지막으로 개인정보 하나 없이 모든 문을 여는 만능 열쇠, 큐빅 패스와 해킹을 원천 차단하는 안전한 보안 터널, 폰트웹이 이 도시를 완벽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렇다면 이 멋진 디지털 도시에서 우리는 실제로 뭘 경험하게 될까요? 자, 놀라지 마세요. 이 모든 게 단 10초면 충분합니다. 한번 상상해보세요. 어떤 가게에 갔는데 마음에 들어요. 거기 있는 QR을 딱 스캔하는 그 순간. 귀찮게 앱 깔고 회원가입하고 그런 거 전혀 필요 없습니다. 바로 나만의 디지털 신분증이랑 개인 포털이 뿅 하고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내가 방문하고 후기를 남기는 모든 활동이 이제 다른 회사 플랫폼이 아니라 온전히 내 데이터가 돼서 자동으로 보상까지 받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스마트 큐빅이 말하는 10초의 마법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의 전화번호나 민감한 개인정보를 단 한 번도 물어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완벽한 프라이버시를 지키면서 편리함과 혜택은 온전히 다 누리는 것. 이게 바로 스마트 큐빅이 약속하는 새로운 인터넷의 모습입니다.
자, 그럼 이 새로운 생태계가 우리 각자에게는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한번 나눠서 살펴볼게요. 먼저 가게를 운영하시는 사장님들, 이제 더 이상 효과도 잘 모르겠는 비싼 광고에 돈 쓰실 필요가 없어요. 손님들의 실제 방문, 그리고 진심이 담긴 후기 자체가 신뢰의 증거가 되거든요. 이게 쌓이면 광고비 한 푼 안 쓰고도 우리 가게가 동네 최고의 hot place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 바로 고객들 입장에서는요. 드디어 내 데이터의 주권을 되찾아오는 거예요. 이제 데이터 유출 걱정은 그만! 전화번호 같은 거 알려주지 않고도 모든 혜택은 다 받고요. 그냥 스쳐 지나갔던 나의 모든 경험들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나만의 소중한 디지털 자산으로 차곡차곡 쌓이는 거죠. 자, 시야를 조금 더 넓혀볼까요? 스마트 큐빅은 단순히 개인이나 가게를 위한 걸 넘어서 도시 전체를 위한 혁신적인 운영체제, 즉 OS가 될 수 있습니다. 경제활동부터 공공정책, 교육 시스템까지 이 모든 걸 AI로 똑똑하게 연결하고 자동화해서 도시 전체의 경쟁력을 한 단계 위로 끌어올리는 아주 강력한 인프라가 되는 거죠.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무리하면서 스마트 큐빅이 진짜 꿈꾸는 건 뭔지 그 거대한 비전과 핵심 철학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스마트 큐빅에 던지는 가장 핵심적인 메시지, 바로 이겁니다. 검색의 미래는 키워드가 아니라 신뢰다.
왜일까요? 생각해보면 간단해요. 정보가 홍수처럼 쏟아지는 세상에서는 이제 그럴듯한 키워드나 화려한 광고가 아니라 사람들의 진짜 경험, 검증된 행동만이 진짜 가치를 증명하는 유일한 신호가 되기 때문이죠.
이 문장이 스마트 큐빅의 철학을 정말 잘 보여주는데요. 데이터는 새로운 석유다. 맞아요. 그만큼 귀중한 자원이라는 건 인정합니다. 하지만 그 데이터를 움직이는 프라이버시라는 엔진은 절대로 우리가 소유하지 않겠다. 바로 이 약속이 신뢰를 만드는 가장 근본적인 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우리의 모든 온라인 활동이 그냥 사라져버리는 게 아니라 나 자신과 가게 주인, 그리고 우리 도시 전체에 실질적인 가치와 새로운 기회로 돌아오는 인터넷. 그런 신뢰의 네트워크 위에서 우리는 과연 어떤 놀라운 미래를 함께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